공손추 하 다섯 번째, 상황에 따른 책임의식. 바둑을 둘 때 훈수꾼이 수를 잘 읽는 수도 있습니다. 관심이 다르기도 하겠지만 이기건 지건 결과에 책임이 없기 때문입니다. 맹자를 헐뜯는 사람들은 정작 맹자 자신은 왜 그처럼 책임 있는 행동을 못하느냐 비난하기도 합니다. 언제나 올곧고 당당함을 추구했던 그였기에 더욱 그러했을 것입니다. 맹자는 제나라 대부인 지화의 선택을 독려하며 말합니다. 그대가 영구고을을 다스리는 것을 사양하고 형벌을 다스리는 사사 벼슬을 왕에게 요청한 것은 이치에 맞는 그럴듯한 행동입니다. 사사는 왕을 가까이 모시기 때문에 왕이 내린 형벌이 마땅하지 않다면 책임지고 왕에게 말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사가 된 지 수개월이 지나서 왕이 했던 형벌의 잘잘못을 제법 들었을 터인데 아직도 간하고 있지 않으니 이는 그대의 처음 뜻과는 서로 다릅니다. 맹자의 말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점차 초심을 잃어가던 지화에게는 자극적인 말로 다가섰을 것입니다. 이후 맹자의 말에 감동한 지화는 보다 자신감 있게 형벌의 시행이 적절하지 못한 점을 왕에게 간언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러나 왕이 지화의 말을 따르지 않자 그는 벼슬을 내놓고 떠나버립니다. 유학의 기준에 따르면 나아갈 때와 물러설 때를 아는 의로운 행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들은 제나라 사람들은 지화에 대한 안타까움과 동시에 맹자에 대한 비판을 쏟아냅니다. 맹자는 지화로 하여금 당연히 말할 때는 반드시 말하게 하고 당연히 갈 때는 반드시 떠나가게 하였으니 지화로 하여금 거취를 분명히 하도록 한 것이다. 그러나 정작 자기는 제나라에 있으면서 도가 행해지지 않는 현실에서 떠나가는 결단을 못하니 스스로의 처신이 잘하는지 모르겠다. 어찌하여 다른 사람의 거취는 분명히 하고 자기의 거취는 어둡게 하는가? 제자인 공도자를 통해 이러한 비판을 접한 맹자는 유학자의 처세에 대해 말합니다. 저마다 각자의 길이 있다는 것이지요.
나는 신하된 자가 관직을 맡으면서 권력의 힘 앞에서 그 직책을 수행할 수 없다면 떠나가야 하고, 언론의 책임을 지고 있는 자는 자신의 말을 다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떠나야 한다고 들었다. 두 경우에 떠나지 않으면 일도 없이 공연히 먹기만 하는 것이다. 나의 처지는 제나라의 관직을 맡은 것도 아니요 언론을 책임질 자리도 아니니 나의 진퇴에 거리낄 것이 없다. 어찌 선택의 폭이 넓고 마음의 여유가 있지 않겠는가. 다소 자기 방어적인 궤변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대부인 지화에게는 왕의 잘못을 적극적으로 바로잡고 안 되면 떠나라는 원칙을 말하지만, 맹자 자신의 경우는 관직을 맡은 것도 아니고 언론을 책임질 위치에 있지 않기 때문에 변칙이 가능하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나 책임을 물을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적어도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만한 책임을 감당할 줄 아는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